보물지도와 함께하는 누누다이아가 전서버 물량을 확보 중입니다. 믿을 수 있는 안전한 누누다이아를 찾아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은 각성 티제이 쿠폰 사용할 수 있는 날이죠, 그죠? 자, 그래가지고 제 계정, 부계정 네 개, 보물지도 계정 해가지고 총 다섯 개 계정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성물 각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우스의 투구 한번 갑니다. 자, 여기는 뭐 영웅 등급이니까, 그죠? 난하게 딱 여지없고요. 인형 각성. 자, 인형은 뱀파로 가보도록 할게요. 가벼운 마음으로. 오, 자, 뱀파 각성 성공. 좋구요. 아, 아. 야, 요거는 영웅, 네, 안 했었네, 그죠? 제작을 하면, 네, 상급 변신 뽑기 팩이 나오네요. 하프팩으로. 자, 요렇게 첫 번째 계정은 마무리했습니다. 다음 계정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두 번째 계정 왔고요. 야, 얘도 각성을 안 했네. 네. 자, 네, 이거 두 번째 계정은 망했네요. 자, 요거는 <laughs> 아, 제, 제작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와, 나 이거 뭐 했냐 이거. 자, 요 계정은 제가 신경을 안 썼는 모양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하프팩 세 개 오픈하고 마무리. 자, 두 번째 계-, 계정 조져버렸네요. 다음 계정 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계정 들어왔거든요. 자, 여기는 봅시다. 영웅 인형, 영웅 성물의 전설 변신, 요렇게 진행을 해볼게요. 자, 영웅 성물은 어떤 걸 해야 되나? 자, 여기는 듀란의 투구를 가겠습니다. 물방이 하나 올라가거든, 그죠? 자, 가벼운 마음으로 딱. 오, 그렇지. 물방 하나 좋습니다. 어, 인형을 각성을 하는데, 아, 인형. 자, 릴리 하겠습니다. 릴리.
자, 성공하나요? 오, 뭐야. 경험치 이 퍼센트 가지고 오고요. 자, 전설 변신. 이번에는 벨라, 예, 최근에 벨라를 뽑았거든요. 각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올라가는 건 없겠지만은, 자, 이게 중요하다, 그죠? 갑니다. 쓰리, 투, 원. 번쩍! 아, 역시 전설은 어렵습니다. 자, 요렇게 세 번째 계정까지 진행을 했고요. 네 번째 계정 왔거든요. 성물 전설이고, 일형 전설, 변신 전설, 요렇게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성물 먼저 가볼게요. 로데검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물에서 뜰지 뭐에서 뜰지 모르겠습니다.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번쩍! 여지가 없고요. 자, 인형 바로 가봅니다. 인형은 군터로 픽을 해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아, 좀 얻어 걸리자, 그죠? 갑니다. 삼, 이, 일. 과연? 아, 씨부레 거. 자, 전설 변신은 디바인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떴으면 좋겠네요. 삼, 이, 일. 제발! 아이씨, 브레커. 자, 에, 요번 계정은 싹 다 조져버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물지도 계정 왔거든요. 자, 성물 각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딘의 초상화 먼저 가볼게요. 아, 좀 얻어 걸리자, 그죠? 자, 셋 중에 하나만 얻어 걸리면 됩니다. 쓰리, 투, 원. 제발! 아우, 씨부레 거 안되네. 자, 인형도 갑니다. 암내 갈게요.
자, 두 번째 각성이고요. 삼, 이, 일. 제발! 아, 씨부레 진짜 졸라 안된다. 아, 자, 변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슬 갈게요, 드슬. 제가 지금 보물지도 쓸만한 게 드슬뿐이 없거든요. 자, 제발 한번 붙어주자. 갑니다. 삼, 이, 일. 번쩍! 아, 씨부레 거. 여지가 없네요. 여지가 없어. 영웅은 그래도 두 개 성공을 했고요. 나머지는 싹 다 조져버렸네요. 예, 전설 각성 대신 형님들 축하드리고요. 우리 형님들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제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